안녕하세요. 쪽집게 최보살입니다. <laughs> 요즘에 계속 뭐 그냥 손님들도 많이 오시고 유튜브를 계속 보시는 분들이 뭐 전화로 그냥 아, 위로한답시고 뭐 응원한답시고 문자 주고 바빠 죽겠는데 그냥 문자를 날려갖고 인사를 안 할 수도 없고 더 바쁘게 만드시는 분 여러분들 감사합니다. 고맙습니다. 건강 잘 챙기시고요. 이 여름 또 아, 뭐니 뭐니 해도 건강이 최고니까 나 건강 잘 챙기시고 유튜브 좋아요 꾹꾹 많이 눌렀다고 이렇게 문자 주시는 나 여러 어르신들한테 이 유튜브를 통해서 먼저 감사 인사를 드립니다. 고맙습니다. 열심히 하겠습니다. 자, 오늘은요, 우리 쪽집게 최보살이요. 음, 하반기에 운이 강하게 들어오는 사람들, 횡재수가 있는 사람들 이렇게 잠시 앉아서 어, 이렇게 말씀드리려고 합니다. 우리가 어, 인복, 어, 또 남이 없는 인복, 또 재수가 있다, 어, 뭐 또 뭐 횡재수가 있다, 천운이 들었다, 어, 뭐 남 없는 덕이 있다, 그런 게 참 좋은 것 같습니다. 듣기만 해도 웃음이 나와요. 그래서 없는 거보다는 있는 게 좋은 거다. 그런데 우리가 아무리 노력해도 안 될 때는 정말 안 되고 힘이 들 때가 있습니다. 그런데 올 하반기에 음, 문이 열려 있어서 내가 그야말로 유튜브, 유튜브에 많이 나오죠. 누워만 있어도 운이 들어와 있고 숨만 쉬어도 대박 나는 사람들, 그런 사람들 나이를 한번 꼽아주기 위해서 어, 앉았고요. 음, 우리가 가장 이제 젊은 사람들은 재주 많은 갑술생들 스물일곱 살, 아, 이분들은 이제 올해 그 새로운 운이 들어오고 상반기에 힘이 들었던 거 또 될 듯 될 듯 취직 못하신 분들 어, 취직 문이 활짝 열려 있어서 하반기에 횡재수가 들어있다, 이렇게 말씀을 드리고 싶습니다. 뭐니 뭐니 해도 우리가 음, 안전된 직장, 또 내가 원하는 거를 이루기 위해서 엄청 그 공부를 많이 했잖아요. 사 년제 대학을 나오고 학원을 다니고 얼마나 공부를 많이 했습니까? 많이 해서 하반기에 이제 취직문이 활짝 열려 있고 음, 잘 된다고 쪽집게 최보살은 그렇게 어, 장담을 합니다. 그래서 정말 잘 될 건데 잘 못 되는 사람들은 만약에 스물일곱 살인데 잘 갑술생인데 취직이 안 됐어. 그러면 컨디션이 좋지 않았거나 아니면 그 다음 뭐가 또 문제가 있었을 것 같아요. 그래서 쪽집게 최보살은 올해 어, 스물일곱 살 갑술생 여러분들은 어지간해서는 다 대박이다, 이렇게 말씀을 드립니다. 또 우리가요, 대박 대박 하니까 아, 나는 있어 없어 눈이 크게 떠지죠. 그죠? 나도 있으면 얼마나 좋겠어. 어? 근데 내가 노력한 만큼 결과가 안 오니까 좀 힘들기도 하지만 또 그래도 서른 살, 어, 이렇게, 어, 양띠 여러분들이 운이 들어왔다, 이렇게 말씀을 드리고 싶어요. 그래서 서른 살 여자분들, 남자분도 좋지만 특히 여성분들이 좋다. 그래서 없던 직장도 들어가고요. 또 좋은 인연이 많이 들어와서 음, 물갈이 <laughs> 남자친구 물갈이도 되고 더 좋은 인연이 들어와서 천생벼필이 들어온다. 음, 그렇게 말씀을 드리고 싶습니다. 그래서 혼인운도 들어와 있고 일자리도 괜찮다, 그렇게 말씀을 드립니다. 그러나 오늘 쪽집게 최보살이 말씀 한마디 또 찝어드리고 싶은 거는 음, 이직은 하, 웬만하면 이직은 하지 말아라. 지금 자리가 괜찮다. 잘못 옮겨가면 후회가 남을 수 있다 하고 찝어드리니까요. 서른 살 다 이렇게 양미, 어, 서른 살에 또 양띠 여러분들, 특히나 여성분들 직장 옮기지 마시라고 얘기 드리고요. 어지간하면 있는 자리 현 상태를 유지하시라. 그래서 새로운 인연, 고운 인연, 아름다운 인연이 연말에 들어와서 아주 어, 옆구리가 시려웠던 분들 아주 따뜻한 겨울 나으실 겁니다. 그래서 올 연말에 음, 어떤 좋은 결과가 있어서 내년에는 혼인한다는 말이 나온다, 이렇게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그리고 또, 예, 우리가 이제 그 좋다 좋다 하니까 또 어떤 띠가 좋을까? 쉰네 살 정미생 양띠입니다. 정미생 양띠 여러분들 아주 고생이 많았고요. 상반기에는 또 교통사고도 많았고 또 가족 간의 이별, 또 친구 간의 이별, 또 초상나서 음, 이렇게 그 집에 상문이 들어서 좀 힘들었었을 거예요.
아버지가 돌아가시고 어머님이 돌아가셔서 이별이 많았습니다. 그래서 상반기에는 정말 어렵고 힘들고 가슴 아프고 속상하고 슬픈 일이 많았지만 하반기에는 횡재수가 있다. 그래서 우리가 항상 좋을 수만은 없지만 항상 또 나쁘다는 보장도 없어요. 살다 살다 열심히 살다 보면 좋은 날이 오는데 그때가 올 하반기다, 이렇게 말씀을 드립니다. 그래서 정미생 여러분들 올해 아, 괜찮습니다. 하반기 괜찮고 내년에는 더 좋다. 그래서 말뚝을 박습니다. 올 하반기 문이 열려서 내년에는 더 많이 좋으니 걱정하지 마시고, 어, 걱정보다는 어, 제가 볼 적에는 내년에 좋은 운을 받기 위해서 올 하반기 더 발로 뛰시고 더 노력하시고, 우리가 좋다니까 음, 더 열심히 다 공부하시는 분들은 공부하셔서 또 이렇게 그 승진운이 또 들어옵니다. 올 하반기 연말 승진운이 들어오고 또 그 시험 운이 들어 좋은 운이 들어오기 때문에 아마도 공부하셔서 자격증을 따시려고 하시는 분들은 또 시험에 합격할 수 있는 그런 운이 들어있다 하고 쪽집게 최보살이 이렇게 찝어 드리니까요. 힘내시고요. 항상 어, 슬픈 날 있으면 맑은 날이 있고, 어, 가슴 아픈 날이 있으면 또 행복한 날이 있기 때문에 아, 우리가 노력하고 더 긍정적인 마인드로 살다 보면 좋은 날은 반드시 온다. 그래서 올 하반기 내년 괜찮다, 좋다, 아주 좋다, 이렇게 말뚝을 박습니다. 또 이제 그 우리가 그 집문서, 사문서 많이 들어온다. 누가? 마흔다섯 살 병진생 여러분들, 용띠 여러분들요. 마흔다섯 살 여러분들, 어, 올해 문서가 들어오고 또 내년에는 괜찮고 후년에도 괜찮아요. 그러면 우리가 발복하는 띠 해서 제가 마흔다섯 살을 찝었었거든요. 그런데 올 가을에 어, 좋은 연인이 들어와서 재혼할 수 있는 운이 들어온다. 그렇게 또 말씀을 드립니다. 그래서 우리가 있잖아요. 그 전에 이 어떤 여성분을 만나고 어떤 남성분을 만나서 자꾸 끊어지고 했던 일들, 올 가을에 좋은 인연이 들어와서 혼인운이 들어오고 재혼이 어, 운이 들어온다. 그래서 새로운 사람을 만나고 새로운 인맥을 만나서 더 새로운 세상을 살 수 있고 더 즐거운 어, 어, 세상이 될 수 있다. 그래서 마흔다섯, 마흔여섯, 마흔일곱 내리 대박이니 어, 새로운 가족을 어, 또 맞이하여 가정이 평안해지고 하는 일 잘 되고 돈도 벌고 님도 보고 뽕도 따고 하는 그 마흔다섯 살입니다. 그래서 제가 생각할 적에는 음, 우리가 있잖아요. 기존에 그 힘들었던 거는 다 잊어버리시고 앞만 보고 전진하는 것이 답이다, 이렇게 말씀을 드리고 싶습니다. 그래서 마흔다섯 살 병진생 여러분들 고생 많이 하셨죠. 고생 많이 하셨는데 이제 음, 하반기부 연말부터 아주 좋아져서 내리 삼 년 어, 좋아라 좋아라 하니까 그래도 좋은 거 끝에는 항상 마가 낀다는 얘기 많이 들어보셨잖아요. 그래서 항상 주의할 점, 자동차 사고 조심하고 또 오토바이 타고 가다가 또 배달 가다가 장사하시는 분들 깜짝 놀랄 일이 있다, 그렇게 나오니까 올 겨울 오토바이로 배달을 하시는 마흔다섯 살 병진생 여러분들은 항상 차 조심하고 운전 조심하시라고 한 번 더 찝어드립니다. 오늘 이렇게 쪽집게 최보살이 하반기에 운이 좋고 어, 운이 상승하고 재수가 있고 어, 연애 운이 열리고 재혼할 수 있는 어, 나이 이렇게 찝어드렸고요. 문서도 받을 수도 있고 재수가 좋습니다. 그래서 우리가 어, 차분차분 하나하나 어, 이제부터는 이제 흠해드렸으니까 어, 또 문서도 알아보시고 이사갈 자리도 알아보시고 어, 또 내가 어떤 문서를 잡는 게 좋은지 더 궁금하신 거는 어, 쪽집게 최보살님한테 예약하시고 어, 전환으로 찾아오셔서 점사를 보시기 바랍니다. 더 많이 궁금한 건 항상 찾아와서 상담을 하는 것이 지혜로운 일인 것 같습니다. 다 오늘 쪽집게 최보살이 좋다 좋다 했으니까 다 오늘 저녁에 밤잠 주무시고 좋은 꿈 꾸시고 대박 꿈 꾸셔서 좋은 계획을 세우셔서 좋은 일 많은 하반기가 많이 있었으면 좋겠습니다. 하반기에 대박 나시고 건강이 최고입니다. 건강하세요.